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제네시스 GV70입니다. 보시면 외관상 봤을 때 엠비언트 시공한 티가 나나요? 좀 밑에서 볼까요? 밑에서 봐도 전혀 티가 안 납니다. 이런 게 퀄리티예요. 주간에 봤을 때 전혀 이질감이 없는 거, 엠비언트 자재가 보이지 않는 거, 이렇게 시공을 해야 진짜 비노출 엠비언트입니다. 자, 빛도 아주 이쁘네요. 기본 시공 부위는 문짝 4개, 대시보드 2개 이렇게고요. 완벽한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빛이 아래로 퍼지면서 전등됩니다. 이 차량이 시공된 부위는 문짝 4개, 대시보드 2개, 그리고 내비 연동, 그리고 문짝을 고정해주는 핀들 신품으로 싹 다 교체했고요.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포함 작업을 했고, 그리고 문짝에 엠비언트 작업하는 과정에서 흡음 처리까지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 제네시스GV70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